안녕하세요. 포토그래퍼 앨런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라이카 D-lux8의 미니 플래시를 사용하는 이야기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미니 플래시 많이 활용하시나요? 저는 이제 플래시를 어, 프로포토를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고, 걔를 이렇게 플래시를 핫슈에 마운트하는 용도보다는 외장으로 카메라 플래시 키트라고 해서 이렇게 이제 얘 요 위에는 리모트를 꽂고 이쪽에 이제 어디에 어, 제가 원하는 곳에 플래시를 위치해서 사용하는데 워낙 익숙하기 때문에 이 플래시, 핫슈 플래시에 대해서 큰 기대를 하지 않았습니다. 또 워낙 작기 때문에 이게 뭐 광량이 나오겠어? 이런 생각도 한몫했죠. 그런데 이 녀석이 뭐 이렇게 portable하게 들고 다니다가 뭐 주머니에도 이렇게 쏙 들어갈 수도 있고요. 이렇게 딱 체결을 해가지고 이렇게 사용하면은 상당히 이게 쓸모가 있습니다. 아, 이 쓸모에 대해서 진작 알았다면 할 정도로 정말 재미있게 요즘 사용하고 있는데요. 근데 대부분 또 이렇게 플래시를 사용하신다고 하면 야간에 주로 사용을 많이 하십니다. 근데 저는 플래시는 오히려 주간에 더욱 빛을 발한다고 생각합니다. 자, 일단 플래시로 찍은 사진들을 쭉 한번 보여드릴게요. 며칠 전 제가 서울숲에서 지인과 함께 사진을 찍기로 했는데 안타깝게도 비가 막 주룩주룩 내렸거든요. 그런데 오히려 그 상황에서 이 플래시가 빛을 발했습니다. 비가 오더라도 완전히 컴컴한 밤과는 굉장히 다른 상황이고 플래시 없이도 촬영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 상황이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빛을 발할 수 있다 라는 걸 한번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한번 사진들 쭉 한번 보실게요.
And you wanna leave. Take a look into your eyes where I find reason. Yeah. Writing love letters with my broken English. Conversate with a cell. I'm wishing you well. Set the time and place and I'll meet you there.
어떻게 보셨나요? 사진들이 플래시를 사용했다고 말하지 않으면 플래시를 썼는지 안 썼는지 모르는 사진들이 꽤 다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 사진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뭐냐면 꽃이라든지 아니면 그린색이라든지 이런 발색이 정말 원래 갖고 있던 색이 잘 올라옵니다. 이건 바로 플래시를 사용해서 광량을 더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플래시의 가장 큰 역할은 뭐냐면 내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에 빛을 더해서 그 이제 피사체죠. 피사체가 입체적인 느낌을 날 수 있도록 만들어준다는 게 플래시의 가장 큰 역할입니다. 그런데 요 조그만 녀석이 그 역할을 하더라고요. 심지어 지금 보여드리는 서울숲의 이 조그만 시내의 사진을 보면은 물이 흐르는데 그 위에 이제 그린색, 아마 튤립이 필 것 같은데요. 튤립들이 곳곳에 있거든요.
이 튤립이 정말 푸릇푸릇하게 강조되어서 보이죠. 이거는 그 후보정으로 튤립을 제가 튤립의 색만 더 올라오도록 만든 것이 아니라 이 조그만 플래시로 다리 위에서 물을 향해서 이렇게 찍었을 때 나타난 현상입니다. 신기하지 않나요? 조그만 플래시가 어느 정도 한 오 미터에서 팔 미터 정도 거리까지 빛이 퍼져나갈 수 있다는 게 굉장히 경이롭습니다. 사용하실 때 약간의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플래시의 광량은 얘가 광량을 조절하는 그런 기능은 없거든요. 여기에 보면 on off 스위치만 있고 광량을 조정하는 기능이 없는데, 이 플래시의 광량은 순전히 내가 어떻게 조리개, 셔터 스피드, 그런 노출을 맞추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됩니다. 그런데 이걸 잘 조정하시지 않으면 굉장히 폭망한 사진이 나옵니다. 어떤 사진인지 한번 볼까요? 지금 보여드리는 사진은 플래시를 그냥 제가 생각 없이 찍은 겁니다. 대부분 아마 일반인들은 이런 결과가 나올 겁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은 이게 레트로한 느낌도 나고 요새 유행하는 사진 아니야? 이렇게 또 보실 수도 있겠지만, 뭐 의도해서 그런 유행을 또 따라하고 싶어서 찍는 거라면 전혀 뭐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컷이 좋다라고 하면 이게 뭐 나쁜 사진이라는 뜻은 아닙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 저는 좋아하는 사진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배경이 하나도 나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배경이 그냥 검게 나왔죠. 얘는 사실 광량이 충분한, 비가 왔지만 광량이 충분한 낮에 찍은 건데 배경이 이렇게 검게 나오는 건 말이 안 되거든요. 그 이유는 이 플래시의 빛이 배경보다 강하기 때문입니다. 아, 그럼 얘를 어떻게 통제를 해야지 올바른 사진이 나올까요? 다음 사진 한번 볼까요? 바로 이렇게 찍으면은 배경도 어느 정도 나오고 그 다음에 플래시의 빛도 적당히 우리의 주제, 피사체에 들어가서 주제를 더욱 입체적으로 보이면서도 배경까지 선명하게 나와서 대체적으로 선명한 사진을 이제 찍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좀 구체적으로 어, 플래시를 사용하는 테크닉에 대해서는 제가 멤버십 영상으로 현재 또 준비 중에 있고요. 다음 주 화요일 날 어, 영상 튜토리얼을 올릴 생각입니다. 어떻게 세팅을 해야 되는지, 플래시의 파워를 결정하는 건 플래시의 파워를 정하는 게 없는데 이 플래시의 파워는 또 어떻게 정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얘기는 다음 주 화요일 멤버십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좀 더 이어서 플래시의 활용법에 대해 설명을 드리면은 주로 제가 주간에 사용한다고 했잖아요. 플래시가 빛을 발하는 순간은 역광에도 빛을 발합니다. 사실 이렇게 순광에도 빛을 더해주는 용도도 매우 좋지만 역광은 정말 치명적인 매력을 발산할 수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배경이 굉장히 밝은 상황에서, 실내에서 밝은 상황에서 안쪽에 있는 피사체를 찍을 때 대체로 여러분들이 카메라의 노출을 잘 이해하고 찍으신다라고 하면 깨끗한 사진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어, 배경만 하얗게 화이트홀처럼 보이고 그 다음에 피사체는 검게 나온 일은 막을 수 있다는 뜻이죠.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 플래시를 더한다라고 하면 이 피사체도 어느 정도 화사하게 보이면서 그 다음에 디테일도 뭉개지지 않으면서 동시에 배경도 똑같이 빛이 들어온 느낌 그대로, 화사한 느낌 그대로 간직한 채 찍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찍으려면 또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런 내용 역시 다음 주 화요일 날 제가 공개하는 멤버십 영상에서 조금 자세히 설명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플래시를 활용하는 방법은 주로 주간에 저는 많이 활용을 합니다. 그런데 야간에도 당연히 플래시를 사용할 수 있겠죠. 야간에 사용하는 플래시도 역시 이제 디룩스로 제가 찍은 장례는 아직 없어서, 있긴 있는데 제가 영상에 공개하고 싶은 장례는 아직 없어서 다 프로포토로 찍은 다른 이제 사진을 제가 보여드렸는데요. 역시 똑같이 얘랑 비슷한 상황으로 직광으로 이렇게 hot shoe 위치에서 이렇게 찍은 사진입니다. 바로 야간에 찍을 때도 이런 느낌으로 찍으시면은 상당히 재미있게 플래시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 뭐냐면 피사체, 그러니까 인물이죠. 인물에 빛이 적당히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직광이기 때문에 인물이 아무래도 스팟라이트를 받은 것처럼 좀 화사하게 보이죠. 그 반면에 배경은 배경도 어느 정도 보여서 이게 어느 장소에서 찍었구나 라는 걸 좀 인지할 수 있는 정도의 느낌? 그러니까 배경의 느낌이 없으면 이 사진의 소위 무드라고 하죠. 무드가 하나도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런 무드 표현도 잘 하실 수 있도록 촬영을 한다라고 하면 굉장히 좋은 사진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가 플래시를 사용하는 방법, 빛이 고르게 있는 흐린 날이나 아니면 빛이 있는 날이더라도 빛을 등지고, 그러니까 순광에서 피사체에게 좀 더 입체적인 느낌을 주기 위해서 내가 찍고자 하는 부분을 향해서 플래시를 터뜨리는 방법이 하나가 있, 있고요. 두 번째는 역광의 빛도 환하게 보이고 그 다음 피사체도 어느 정도 선명하게 보이는 그런 느낌으로 찍고 싶을 때 두 번째 경우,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야간에 내가 찍고자 하는 인물이 됐건 피사체가 됐건 그런 부분을 좀 더 선명하게 표현하고 그 다음에 배경도 어느 정도 보여서 무드 표현이 가능하게 할 것, 이런 형태로 플래시를 즐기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라이카 D-lux8 플래시를 갖고 계시다면 얘를 무시하지 마시고, 어, 저는 사실 솔직히 처음에 굉장히 무시했었거든요. 잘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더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고자 하는 분들은 다음 주 화요일에 멤버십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이미 멤버십 영상에 야간에 플래시 없이 깨끗한 사진을 찍는 내용에 대해서 제가 소개해 놓은 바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영상도 시청 감사합니다. 네, 참고로 저는 이제 상업사진을 촬영을 하고 있고요. 상업사진도 장르가 워낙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저는 기업의 마케팅 목적의 사진, 그리고 인물 사진을 documenting 하듯이 찍는 그런 사진들을 찍고 있습니다. 어, 제 독자 중에서도 기업인으로서 혹시 자연스러운 마케팅 목적의 사진이 필요하신 분이 있다라고 하면 언제든 편하게 또 상담을 주시면은 제 독자 할인 어, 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